영상에 앞서 제발 제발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도 레슨을 신청한 고릴라야구 지와이엠을 소개합니다. 타격 전문 레슨과 근력 강화, 그리고 오픈 이벤트로 반값 할인도 하고 있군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근본 영상은 투구 영상 앵글을 다른 위치로 잡았습니다. 득점 장면 위주로 편집했습니다. 안타 쳐도 못 나올 수도. 그리고 삼락구장에 이날 행사가 있어서 잡다한 소리가 많이 났었습니다. 참고하세요. 일 회 초 첫 번째 타자 중전 안타. 세 번째 타자 중전 안타. 일 회 말 세 번째 타자 삼진. 이 회 초 두 번째 타자 용병계 삼 대 내야수 삼진. 세 번째 타자 수리남 용병 좌중간 안타. 이 루타. 네 번째 타자로 삼진. 이 회 말 첫 번째 타자 유격수를 뚫는 안타. 두 번째 타자 삼진. 삼 회 초 두 번째 타자 중전 안타. 세 번째 타자 정부장 용병 경기 타율 거의 구 할. 내야 안타. 다섯 번째 타자 좌전 안타. 이 루타. 스코어 이 대 영. 여섯 번째 타자 내야 안타. 주자 일, 삼 루에서 사야조 타석 우전 안타. 스코어 삼 대 영. 여덟 번째 타자 내야 안타. 스코어 사 대 영. 삼 회 말 첫 번째 타자 좌전 안타. 두 번째 타자. 중전 안타. 세 번째 타자. 중전 안타. 스코어 사 대 일. 다섯 번째 타자. 좌전 안타. 여섯 번째 타자. 중전 안타. 일곱 번째 타자. 중전 안타. 스코어 사 대 이. 여덟 번째 타자. 중전 안타. 스코어 사 대 삼. 사 회 초 이 사 주자 일 루에서 네 번째 타자 정부장. 삼진. 사 회 말 첫 번째 타자. 좌전 안타. 네 번째 타자. 삼진. 오 회 초 첫 번째 타자. 우중간 안타. 두 번째 타자. 좌전 안타. 세 번째 타자 사야조. 중전 안타. 스코어 오 대 삼. 네 번째 타자 삼 대 내야수. 좌익수를 넘기는 안타. 스코어 칠 대 삼. 삼 루타. 다섯 번째 타자 수리남 용병. 내야 안타. 여섯 번째 타자로. 중전 안타. 스코어 팔 대 삼. 육 회 초 첫 번째 타자. 중전 안타. 두 번째 타자 정부장. 중전 안타. 세 번째 타자. 우전 안타. 다섯 번째 타자.
좌익수 희생플라이. 스코어 십 대 삼. 육 회 말 투수는 오 회부터 바뀐 정부장. 사 타자 연속 범타였는데 두 번째 타자 내야 플라이인데 사야조와 정부장 놓쳤습니다. 키읔키읔. 세 번째 타자 중전 안타. 칠 회 초 첫 번째 타자 수리남 용병 삼진. 두 번째 타자로 바가지로 좌전 안타. 칠 회 말 두 타자 연속 볼넷 이후 다섯 번째 타자 삼진. 팔 회 초 두 번째 타자 정부장 중전 안타. 이 루타. 세 번째 타자 중전 안타. 네 번째 타자 좌전 안타. 다섯 번째 타자 유격수 땅볼. 여섯 번째 타자 사야조. 운이 있네요. 일곱 번째 타자 삼 대 내야수 내야 플라이로 아웃. 경기 종료됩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많은 힘이 됩니다. 용병야구는 부주야용병, 사야 하이라이트는 사야조. 끝.